죽어버려라. 강간당해라.
평균적으로 100?
연봉으로 따지면 천? 네, 그 정도. 이거 나- 나가면 인생 끝나요.
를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저는 27살, 악당은아니지만지구정복, 우리는 지구별 어디쯤, 멀리서 반짝이는 동안을 쓴 여행작가 안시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대로 괜찮은 오늘이어서를 쓴 <laughs> 여행작가 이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신슬기 씨가 좀 늦네요.
슬기야, 슬기야, 신슬기 씨.
빈자리가 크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유, 반가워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 죄송합니다.
아유, 반가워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우, 아주 일찍
아유, 반가워요.
아 죄송해요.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요즘 여행에 미치다에서 얼굴 막 쓰고 있는 국내 최연소 여행작가 슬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귀여워.
노답 여행작가 3인방.
어, 귀여운 3인방.
아, 아 섹시한 섹시한.
아, 아.
아 섹시한 우리 섹시한 컨셉 하기로 했잖아요.
한 분씩 얘기해 주세요.
아, 네네. 저요, 섹시한 여행자 특집이요.
저요 세상에서 제일 섹시한 여행자 섹시.
저요, 지적인 여행자 특집.
그 본인의 책 10초 그 시간을 드릴게요.
아 어떡해.
10초인가요? 10초?
네, 10초.
10초?
시작.
네, 저는 19살에 책을 출간한 슬구라고 하고요. 스무살은 처음이라는 성년의 날에 연관 검색으로 떴을 정도로 굉장히 20살에게 어, 도움이 되는 책입니다.
오,
잠깐만, 너부터 읽어.
하, 이게 뭐라고 긴장이 되네요. <laughs> 시작. 여러분 그거 아시죠? 요즘 화제의 그런 여행 그 뭐야 한 달 살기 아시죠? 이 책이 어떤 책이냐면 제가 오사카랑 치앙마이랑 발리에서 한 달씩 살아보면서 뭐예요?
한 달 살기 책이다. 어, 그러면 한 달 살기 회사 문 닫고 떠난 한 달 살기 어떤 생각하시나요?
아니 거기서 갑자기 <laughs> 그러면 이거 써먹을 거 아니에요?
아, 시작. 이 책은 제가 25살 때 낸 책인데요. 제가 그때 돈도 못 벌고 가난하고 여행 작가 계속 하고 싶고 그럴 때 흔들리고 있- 막 방황하던 그런 시절들을 잡아준 여행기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laughs> 뭐라고 하는 거지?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2013년도에 이제 제가 여행을 떠났었는데 페이스북에 여행기를 계속 연재를 했어요. 처음에는 당연히 아무도 안 봐줬죠. 그래서 그때는 홍보를 스스로 하면서 다녔더니 점점 독자들이 늘어나서 출간을 하게 된 케이스고요. 제 첫 여행에 짤막하게 쓴 글이 좋아요가 12만 개였나? 그 정도를 이제 찍고 책 판매량도 <laughs> 이제 올라갔습니다.
아, 사실 첫 한 달 살이가 인도 콜카타라는 도시였는데 제가 좋아하는 라씨집도 생기고 짜이집도 생기고 친구들도 생기고 내가 찾은 밥집 이런 것들도 하나씩 생기다 보니까 한 도시에 한 달씩 살아보면 좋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19살 학기 중에 이제 책을 출판을 했어요. 올박 여고생이라는 책을 내 대학 입시에 활용을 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결론적으로 어, 활용은 못했고요. 대학도 다 떨어졌고요. <laughs> 네, 근데 정말 웃겼던 게 건국대를 쓸까 동국대를 쓸까 고민을 하다가 건국대를 썼어요. 맨 마지막으로 단국대를 쓸까 명지대를 쓸까 고민하다가 단국대를 썼어요. 떨어지고 나서 제 책이 청소년 권장도서에 지정이 된 거예요. 근데 그거를 선정하는 교수진이 명지대학교 국어국문학과 교수님이랑 동국대학교 국어국문학과 교수님이었던 거예요. 나는 애초에 대학 갈 운명이 아니었구나 라고 겸허히 받아들였죠.
어,
꿈은 건국대학교 강연 가서 아, 저 떨어뜨린 교수님 혹시 계시나요? 한 번 하는 거 저의 어, 아주 큰 꿈입니다.
어, 관계자분들께 한마디.
아, 사랑합니다. 강연 불러주세요.
일 때문에.
제가 꽤 괜찮은 사람인 것 같아요. 전까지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너무 바빴어요. 그 제가 스무 살 때부터 독립을 해가지고 경제적으로 월세 내랴, 뭐 이거 내랴, 이거 내랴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청춘? 뭐 남들이 말하는 낭만? 그런 기억들이 저는 여행을 꿈꾸기 전에는 하나도 없었어요. 돈도 많이 벌고 네, 작가님 호칭도 생기고 사람들이 막 좋아해주고 사인회도 하고 그러니까 내가 굉장히 괜찮은 사람이 된 것 같은 뭔가 사회에 쓸모 있는 인간이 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돈도 많이 벌고, 어떻게 뭐 활기가 있어진 거죠, 그러면?
네, 네, 네. 밝아졌어요, 사회가 많이.
그럼 지금까지 몇 권씩 내신 거죠?
4년, 4년.
저 한 권.
한 세 권.
전 두 번.
어,
1, 2, 3.
1, 2, 3.
3, 2, 1 이렇게 해주셨는데, 공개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네. 네. 점점 수입은 <laughs> 매년 매년 조금씩 조금씩 오르고 있고요. 많이 버는 달에는 천 단위 약간 넘게, 보통 평균적으로 한국에 있는 달에는 한 5, 600 정도, 연봉으로 따지면 한 세후 6, 7천? 세후. 네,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어, 왜 그러세요?
2년차, 1년차, 2년차는 월에 50도 못 벌었었고, 다 아르바이트 하면서 계속 이거 하려고 여행 그 돈으로 모으고 막 이런 식으로 한 거고, 2년차 때쯤 한 100만 원쯤 됐던 것 같아요.
어,
점점 늘어서 지금의 제가 있는 거죠.
음.
네. 돈 벌어.
어깨가 살짝, 어깨가 살짝 올라.
역시.
역시 존버는 승리한다.
아, 돈 버는 승리한다.
세 권짜리 얘기를 해주셨고, 두 권짜리.
평균적으로 400? 이 정도는 버는 것 같아요. 일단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여행 작가는 책으로 돈을 번다라고 생각을
아,
아, 맞아요, 맞아요.
하세요.
절대,
책으로 돈 벌고
음,
절대.
다 뺀 거예요.
음, 음. 책은 약간 정말 보너스 같은 게 좀 많이 들어왔다. 그 정도의 느낌이고 대부분 언니랑 다 똑같이 강연이라든지 외부 뭐 다른 브랜드 협력을 해서 한다든지 뭐 기고를 한다든지 약간 그런 걸로 벌고 있고
이제 한 권짜리인가요? <laughs> 저도 제일 많이 들어왔을 때가 천 조금 넘었고요, 월. 제일 조금 들어왔을 때가 십몇만 원?
음.
만약에 이거 보고 여행 작가 꿈꾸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친구만큼 돈을 많이 벌 게 아니라면
제가 진짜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예를 들면 포트폴리오 같은 거 만들어 업체라던가 관광청이라던가 이런 데 다 돌리기도 했었고 한 번 강의가 끝난 후에는 혹시 괜찮으셨으면 다른 학교도 추천 좀 해달라고 그렇게 약간 계속 부탁드리면서 처음에는 자리를 잡았죠.
연락이 들어갔네요.
네.
음, 음.
원잡은 없다.
저희처럼 전업 작가가 거의 아예 없다고 보면 돼요. 완전 잘 된 케이스만 지금 인터뷰하는 거라서 이거 진짜 약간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어, 그쵸, 그쵸.
그러면 저 약간 여기 절취선 좀 만들어주세요. <laughs> 아직 덜 잘 돼서 더 잘 되고 싶어가지고.
친해지게 된 계기가 있어요.
술 마시다 만났고요. 술 마시다 만났어요.
결국엔 술이네요.
술!
술, 네.
여행자는 술 아닌가요?
네.
아, 그런
어, 여행장.
그래서 오늘 술터뷰를 준비했어요.
오.
오, 오. 수가 없어요.
반응이 너무 좋던데요?
알, 콜, 알, 알.
이거 하면 안 돼?
맥주 앞에 보이시나요?
네.
네.
네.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
먹고 싶은 거 골라도 되나요?
네, 네.
저기요.
비게이브 졸라 비싼 맥주.
엄청 다 우려하고 엄청 걱정하고 죽으러 가는 거 아니냐. 이제 아프리카 종단 여행을 했거든요. 그때는 사람들이 그냥 가서 죽어버려라. 가서 뭐 강간당해라. 이런 악플들도 되게 많이 봤고요.
금수저냐? 많이 듣잖아.
아
마산에서 작은 콩국수 가게를 하십니다. <laughs> 금수저 아니에요?
저요? 제가 가장이었어요.
<laughs> 네.
여자니까 가능하다.
어, 어,
저 돈으로 가는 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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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제가 진짜 진짜 빡쳤던 일이 있었거든요. 뭐 얼마로 며칠 여행 이런 건 다 약간 몸 팔아서 가는 거다.
몸 팔아서 여행하는 거.
어, 그러니까요.
그런 사람이 근데 진짜 많아요.
또 들어도 아무리 익숙해져도 볼 때마다 상처 받는 것 같아 나는. 쓰셔도 저희는 잘 삽니다.
사석에서 무슨 얘기하세요?
여행 얘기하는 거 처음이에요.
남자 얘기.
남자 얘기.
진짜 여행 얘기 처음 해봐요.
지금
그럼 남자 얘기 해볼까요?
네?
네?
핫한 순간.
여행 중에 사랑은 별로 믿지 않는 편이에요. 여행이라는 그 뽕이 여행 뽕이
음, 여행뽕이 있죠.
음, 후에 돌아오면
마음을 약간 괜히 설레게 만들었을까 봐.
맞아. 가장 최근이요. 2년 반 전 연애 중입니다.
그럼 그분과 지금은 아.
태국 북부의 빠이에서 만났어요. 아, 처음에는 사실 남자친구가 저를 되게 싸가지 없는 눈으로 봤었어요. 해먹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일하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저한테 인사를 했대요. 근데 제가 아 이러고 이러고 그냥 일을 했대요. 그냥 이어폰 꽂고 그날 밤에 얘기를 하다가 한 명씩 한 명씩 자러 가고 남자친구랑 저 둘이 남은 거죠. 새벽 5시? 4시까지 얘기를 하고 이름도 모르고 뭐 번호도 모르고 뭐 아무것도 모른 채로 그냥 빠이빠이 하고 헤어졌는데 다음날 아침에 우연히 만난 거예요. 오빠가 저한테 떠나는 날에 편지를 써주고 갔었거든요. 인생은 힘들지만 행복으로 이겨낼 수 있고 너는 참 사랑스러운 아이야 뭐 이런 말이었는데 그 말이 너무 좋아서 남자친구 막 가고 나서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한 일주일 연락하다가 남자친구가 다시 치앙마이로 왔어요. 저를 보러. 그래서 제가 꼬셨죠. 오빠 좋아해요 이러면서 고백했어요.
아, 진짜 제가 싫어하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세상에 저는 진짜 안
근데
안 위험한 곳 맞아 그런 곳이 없는 것 같아요.
위험하다고 단정 지을 수 있는 여행지는 없는 것 같아요. 한국도 위험하고 맨날 그 성추행 새끼들.
맞아.
해외 애들한테 볼 때는 우리나라가 제일 위험해.
맞아, 북한 분단 국가에.
분단 국가의 저한테 싸우고.
저한테 물어봐. 막 코리아로 그럼 거기 지금 전쟁 중이지 않냐고 다 물어봐요.
음.
우리가 외국 생각하는 그런 것처럼.
맞아. 지킬 것만 지키면
아무리 안전 수칙을 다 지켜도 위험한 일이야 이런 거는 또 생길 수 있고 그래서 약간 좀 저는 여행을 다닐 때 그런 얘기를 좀 조심히 하려고 해요.
음, 나을 수.
내가 거기 가서 아무 일 안 당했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안 당한 건 아니니까.
음, 맞아. 맞아. 남도 안 당한.
그러니까 조심해서 다녀야 되고 그 전에 조사 많이 하고
음. 칼리치.
준비를 많이 하는 것만큼 좋은 게 없어요. 왜냐하면 나라별로 어떤 사기라던가 어떤 범죄들이 유행인지를 미리 알아두고 가는 게 인도 같으면 공항에서
음 맞아.
맞아.
나오자마자 이제 돈 사기를 친다던가 기차역이 폭발했다.
택시 사기.
막
알고만 가면 예방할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여자라서 막 더 조심해야 되고 이런 게 아니라 진짜 해외 나가면 남자도 똑같이 위험해요.
남자 여자 다.
여자 남자 할 게 없이
네, 여자 남자
여자 할게 없어요. 진짜 다 내가 지켜야 된다.
내 몸은 내가 지켜야 된다. 모든 장기 여행하시는 여성분들의 숙제 생리입니다. <laughs> 생리 팬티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다시 빨아서 입어야 되고 그게 좀 번거로울 것 같아서 그래서 저는 이걸 좀 챙겨가요.
좀 빨아야 되고.
입는 오버나이트라고 기저귀처럼 이렇게 아예 입고 자는 오버나이트가 있어요. 밤에 잘 때나 오랜 비행기를 타거나 오래 이동하는 기차나 버스 안에서 이걸 그냥 하나 입고 그냥 있어요.
기차. 어.
그러면 그냥 나중에 갈아입으면서 그냥 버리면 되니까 편하더라고요.
프리 사이즈네.
44부터 77, 88까지 가능한 사이즈.
66. 제가 사실 실제로 소매치기를 당했던 가방을 가져왔어요. 이 가방을 메고 제가 소매치기를 당했거든요.
누가 봐도 돈 많을 것 같은 이 레오파드.
누가 봐도 아, 당할 때 그 쎄한 느낌 있어요. 그래서 바로 그 사람을 딱 잡았는데 안에 그냥 있, 있을 만한 짐들이 다 있는 거예요. 아 그런가 보다. 아 미안하다 하고 그냥 놓아줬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여기 안주머니에 있었던 핸드폰을 가져온 거였어요. 저는 이걸 좀 안전하다고 생각을 한 게 이렇게 열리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들어서 여는 거라 좀 어려울 거라 생각했거든요. 어, 와, 이런 건 진짜 웬만해선 저처럼 이렇게 열리는 거 가져가셔서 털리지 마세요, 여러분.
소매치기들은 다 고수들이야. 저는 여행을 하면서 휴대폰은 많이 털렸는데 여권, 돈은 한 번도, 카드 한 번도 잃어버린 적이 없거든요. 옷 속에 넣을 수 있는 조그마한 것들을 좀 좋아해요. 이거는 운동화끈 같은 거를 지갑에다가 단 건데요. 이런 지갑에 중요한 기준품을 넣어놓는다면 옷 그냥 안에다가 넣고 진짜 옷 속으로 이렇게 만, 넣지 않는 이상 꺼낼 수가 없거든요. 조그마한 목걸이 지갑 같은 걸 추천드리고 제가 지금 착용을 하고 왔는데 스포츠 브라를 저는 항상 입고 다녀요.
음,
그럼 빨래할 때도 민망함도 없고 누군가 나를 표적 삼을 일을 좀 덜해주고 편하기도 하고.
맞아.
어떻게 편집될 때 너무 문구 많아.
메시지가 왔더라고요. 딱 어제 왔었는데 시내 씨 책을 보고 여행 작가가 되고 싶어서 일을 그만두려고 하는데 후회 안 하겠죠, 시내님? 이렇게 물어봤는데 후회할 거예요 라고 저는 보냈거든요. 어떠한 선택에든 반대쪽 선택에 대한 기회비용과 그거에 대한 후회가 반드시 뒤따른다고 봐요. 어떤 거라도 완벽하게 만족되는 선택은 없어요. 어차피 후회할 거기 때문에 뭐가 진짜 내 삶을 위한 건가 한번 생각해보고 어, 도전하셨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일단 다시 한번 자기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재밌어 보여서 이런 거 말고 아 내가 진짜 이건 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면 한 번쯤은 도전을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꼭 여행한다고 해서 여행 작가만이 그 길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열심히 하다 보면은 또 새, 새로운 길이 열리지 않을까. 여행 작가를 꿈꾸시거나 여행업을 꿈꾸시는 분들에게 좀 해드리고 싶은 말입니다.
그럼 여러분
아, 에바다, 에바다.
여행하세요. 죄송합니다. 오늘 저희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해주세요.
좋아요와
안녕. <laughs> 전 다 마셨어요.